예, 안녕하십니까. 한국 프랜차이즈 산업협회장 조동미입니다. 어, 자영업자들의 경쟁력 강화와 또 창조경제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산업 현장에서 어, 고생하시고 노력하시는 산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 프랜차이즈 산업의 역사는 그리 길지 않지만은 여러 우리 산업인 여러분들의 노고와 노력 덕분에 우리 프랜차이즈 브랜드들은 이제 국내 시장을 넘어서 해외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출하는 이천십사 년 또 새해를 맞이하는 이천십오 년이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국내 이 시장은 경쟁도 치열하고 또 골목시장의 갑을 논쟁도 많이 있고 또 정부의 규제도 이렇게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산업인 여러분들 국내에만 머물러 있지 말고 중국, 동남아시아, 인도차이나 반도 또 그리고 인도까지 이 아시아권의 사십억 인구의 우리 K 프랜차이즈 브랜드들을 각국에 심읍시다. 이제 글로벌 프랜차이즈 브랜드들은 개별 기업의 성과가 아니고 국가적 차원에서 우리 프랜차이즈 산업인들이 역할을 담당하고 또 한 축을 갖고 가야 되는 아주 중요한 시대적 소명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산업통상자원부와 한국 프랜차이즈 산업협회는 우리 산업인 여러분들 브랜드들이 아시아 각국에 진출할 수 있는 여건과 토양을 만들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작년과 마찬가지로 금년에도 지원하고 정책 개발을 통해서 우리 브랜드들이 안착할 수 있는 그런 이천십오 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세계 시장은 할 일이 많습니다. 우리나라 프랜차이즈에 대한 인식 수준도 세계적입니다. 미국 같은 프랜차이즈 강국이 돼야 됩니다. 케이팝, 드라마, 영화, K문화가 많이 멍석으로 깔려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K 프랜차이즈를 얹으면 되는 것입니다. 세계 각국을 돌아보시면은 정말로 대만, 말레이시아, 중국 기업들과도 또 미국, 일본 기업과도, 기업들과도 경쟁을 치열하게 하고 있습니다. 한시바삐 저희들이 시스템과 매뉴얼과 여러 가지 정책적 지원을 통해서 사십억 아시아 인구를 공략할 수 있는 그런 이천십오 년이 되기를 간절히 빌어마지 않습니다. 산업인 여러분, 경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영웅입니다. 우리가 정말 세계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고 우리 브랜드 가맹점들이 세계 각국에 진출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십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사업 번창하시고 화이팅 하십시다. 감사합니다.